살짝 쫄리는데.
안녕하세요, 지키입니다. 이번에 얘기 나눠보고 싶은 게임은 디스패치입니다. 마찬가지로 제 감상 먼저 말씀드릴게요.
근데 경작 메카 수트는
메인 메뉴인 잘 만든 히어로 애니메이션에 사이드 메뉴로 전략 게임을 섞어 꽤나 맛있는 작품이 만들어졌다.
잠입해야 되네 그럼.
제 게임 플레이 영상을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대한 피하려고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주의해주세요. 잠깐 제 취향 얘기부터 할게요. 압솔룸 영상 때 말씀드렸듯이 저는 히어로 장르의 미디어를 좋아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났어.
코믹스, 애니메이션, 영화, 게임 모두 좋아하죠. 디스패치는 슈퍼히어로 직장 코미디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게임인데 제 흥미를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진짜 본격적인 회사원이잖아.
플레이어의 선택이 스토리에 영향을 끼치는 텔테일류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불러야지?
텔테일 게임즈에서 만든 워킹데드 시리즈나 더 울프 어몽어스 같은 게임들과 비슷한 구조의 게임을 텔테일류라고 하던데, 디스패치는 텔테일 게임즈에서 개발 중이었으나 이 텔테일 게임즈 직원들이 독립하고 새 회사 애드옥 스튜디오에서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쉽네. 이제 날 칠 거지. 삶이 넘치는 무거운 짐을 STM이
디스패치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주인공 로버트는 숙적으로 인해 슈트를 잃게 되어 은퇴한 히어로인데요.
아, 맞는 이름이네. 하잖아.
슈트의 복구를 위해 로버트는 히어로 회사에 들어가게 되고 적재적소의 장소에 히어로들을 배치해 사건을 원활하게 해결하고 히어로팀을 도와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싫어도 가야. 야, 잠깐만, 이 생각보다
게임은 총 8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대본을 작성하는 시점에서 저는 에피소드 4편까지 플레이를 한 후인데요.
또 11월 5일에 또
왜 끝까지 플레이하지 못했냐? 특이하게도 매주 2개의 에피소드가 연재되듯 공개되며 플레이하는 방식이더라고요.
차례대로 계속 봐보도록 하죠.
이 부분은 조금 의아했습니다.
얜 뭐야?
에피소드 4편까지 플레이해본 바로는 미완성인 게임이라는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그런데 굳이 주차별로 연재하듯 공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궁금했습니다.
제 컨테이너 메커니즘의 생태에 대해 많은 추측입니다. 오늘 나타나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넷플릭스 같은 OTT 시스템의 감성을 따라해보려 한 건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오늘도
어쨌든 저는 이 부분이 의아했을 뿐 부정적으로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히어로에 있었는데
각 에피소드마다 약 40분 정도의 플레이 타임으로 에피소드 8편까지면 아마 약 5시간 반 정도 되는 플레이 타임일 것 같아요.
메뉴
저는 게임에 늦게 재미를 붙인 늦둥이 게이머라 플레이 타임 대비 가격이 괜찮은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깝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처음 에피소드 2편까지만 나왔을 때도 상당히 흥미로웠고 에피소드별로 나오는 전략 게임 부분도 처음 접해본 게임 방식이라 재밌었습니다.
그린스키 멀쩡하지? 어?
전략 게임 부분을 설명해드리면 도시에서 사건이 터지고 그 사건이 요구하는 히어로의 능력치를 힌트로 알려줍니다.
정신 나간. 아, 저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실패했는지도
저는 그 힌트를 보고 히어로들을 적당한 곳에 배치해서 사건을 해결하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세상에 똥물을 사방에 뿜어지게 만든
근데 스토리가 진행되다 보면 로버트와 특정 히어로들 간의 이벤트가 발생되고 로버트가 어떤 행동을 할지 선택하는데 그 선택으로 인한 히어로들의 감정 변화가 게임에 반영돼서 로버트의 말을 듣지 않아 배치를 곤란하게 하거나 아예 퇴근해서 배치 자체를 못하게 되는 등 다양한 변화를 주니까 게임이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뭐야?
에피소드 2편까지만으로는 판단하기 힘들 것 같아서 4편까지 플레이해본 바로는 충분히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할 만하고 게임성도 괜찮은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래, 또 유명한 것
다만 애니메이션 부분이 메인이다 보니까 게임 쪽이 짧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짧다고 느낀 건 아닌데 이 히어로 배치 부분이 꽤 재미있어서 이것만 따로 무한 모드 같은 게 나오면 어떨지 생각했습니다.
금요일인데 다시 한번 말하는데
아무튼 정말 재밌는 게임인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비속어, 색드립, 꽤 과한 노출 등 스팀 태그에도 붙어있듯이 어른들에게 맞는 태그들이 있다 보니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 1편도 놀라웠지만 전 특히 에피소드 4편 시작할 때 정말 놀랐어요. 뭐가 나오는지는 비밀입니다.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어떠셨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과 게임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니까요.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떤 댓글이라도 환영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지키였습니다.
일을 근데 제대로 안 하잖아, 이 새끼들.